육십 년대, 칠십 년대 배경의 드라마나 이런 것들 보면은 실로 이렇게 묶어서 머리 이렇게 탁 치면서 빼는, 문에다가 달아놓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도 있었잖아요. 근데 이게 되게 그 안녕하세요. 환자 중심의 진료 철학을 실천하는 강북예치과 병원의 이상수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이제 방송이 하나 좀 나간 게 있어요. 그래갖고 다른 방송 같은 경우에도 제가 좀 많이 나가기는 했지만 이번 방송처럼 패널을 형성을 해갖고서는 가운데 전현무 씨 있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주고받으면서 했던 거는 좀 처음이었어요. 의외로 보신 분들이 꽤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오늘은 유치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말씀을 좀 드리려고 그래요. 의외로 이제 자녀분 키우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유치에 대한 부분들 질문들도 댓글에 많이 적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많은 게 이제 유치를 집에서 빼도 되느냐, 아니면 꼭 치과를 데리고 가야 되느냐, 이런 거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많으세요. 사실 정상적인 경우에는 유치는 자연 탈락이 되어 있는 게 자연의 순리입니다. 사람은 원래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집에서 빼거나 빼지 않더라도 정말 밥 먹다가도 빠지고 이런 경우들이 좀 많이 있는 게 정상이에요. 유치라는 게 이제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위에 유치가 있으면 밑에서 영구치가 이렇게 자라나잖아요. 영구치가 이렇게 자라나면서 유치의 뿌리를 흡수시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상적인 위치를 잡고 나온다면은 유치의 뿌리가 흡수가 되니까는 뿌리가 바뀐 게 점점 짧아지게 되면은 유치가 흔들리다가 나중에는 완전히 뿌리가 다 흡수가 되면 살에만 붙은 상태가 되거든요. 그럼 정말 그때는 덜렁덜렁덜렁 해갖고 애들이 집에서도 엄마 나 밥 먹다 입 빠졌어 이러고 들고 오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을 정도로 이가 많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집에서 빼셔도 괜찮고, 저 어렸을 때 또는 뭐 지금도 티비 같은 데 보면은 옛날 배경의 드라마라든가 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배경의 드라마나 이런 것들 보면은 실로 이렇게 묶어서 머리 이렇게 탁 치면서 빼는 그런 것들 보신 적이 있고, 가끔 보면 이렇게 문에다가 달아놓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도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다만 이게 되게 그 빠지는 순간까지 굉장히 공포감이 극대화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문에다 달아서 이를 빼는 거는 정말 그렇게 하는 사람은 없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다만 이제 모든 영구치가 유치가 이렇게 있으면 똑바로 나지는 않습니다. 간혹 가다 보면은 영구치가 이렇게 삐뚤어지게 옆으로 이렇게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유치의 뿌리가 완전하게 다 흡수가 되는 게 아니고 일부분만 흡수되면서 유치 뿌리가 이렇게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영구치가 머리를 약간 삐죽 내밀었는데 유치는 그대로 남아있을 때, 이때는 병원을 오시는 게 좋습니다. 그럴 때는 영구치 맹출도 방해를 하고 유치 자체도 이렇게 삐뚤어진 상태에서 부러지거나 이러면은 뿌리가 뼛속에 박혀있는 채로, 이 잇몸 속에 박혀있는 채로 지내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제가 실질적으로 환자들을 보게 되면은 연세가 있는 분들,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인데도 엑스레이나 이런 것들을 찍어보면은 유치 뿌리가 들어있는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 그래서 요즘 세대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빼셔도 되지만 빼시고 혹시라도 이게 좀 부러지거나 이런 것 같다 그러면은 병원에 와서 엑스레이 같은 거 한번 찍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어, 얘가 집에서 이를 뺐는데 확인 한번 해주세요. 그게 꼭 그 이빨뿐만이 아니라 나머지 영구치나 아니면은 유치들이나 이런 부분들의 상태도 확인을 해보는 게 필요해서 그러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유치에 관계된 것 중에 많이 얘기를 하시는 게, 유치는 빠지면은 영구치가 새로 나니까는 유치가 썩든 말든 그냥 냅둬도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경우들이 있으세요. 실질적으로 유치의 역할은 물론 어렸을 때 잘 먹고 이런 게 일 차적인 역할을 하고 있지만은 두 번째로는 영구치가 날 자리를 확보해 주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유치가 빠졌는데 나중에 영구치 똑바로 나겠지, 뭐 그러니까 신경 안 써도 돼 이렇게 하고 놔두시게 되면은 유치들이 쓰러지면서 나중에 영구치가 올라올 길을 막아버립니다. 위에서. 그럼 영구치가 이쪽으로 나올 데가 없으니까 삐져나올 수밖에는 없는 거죠. 덧니가 될 수밖에는 없어요. 그런 부분들이 한 가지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유치가 너무 일찍 빠졌을 때, 보통은 이제 유치가 흔들려서 빠진다기보다는 충치가 너무 심하게 썩어서 이제 치과를 갔더니 이 유치는 빼야 되겠다. 그러고 빼게 됐을 때 보통의 경우는 치과에서 쓰러지지 않도록 간격 유지 장치라는 걸 해줘요. 근데 어, 얘 어차피 영구치 날 거니까 그런 거 필요 없어 이러고 놔뒀을 때는 밑에 부분에 영구치는 저 뼛속에 아직 들어있고 위에는 유치가 일찍 빠져서 위에가 비어있으면 뼈가 여기가 형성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뼈가 단단하게 형성이 되면 나중에 영구치가 이 뼈에 걸려서 올라오지 못하는 경우들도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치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영구치 나니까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시는 것보다는 유치가 혹시라도 조기 탈락이 되거나 이랬을 때는 병원에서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고, 뭐 그게 아니더라도 애들 같은 경우에도 성인들도 물론 육 개월이나 일 년에 한 번씩 정기검진을 받으시는 것처럼 애들 같은 경우에는 더 좋은 게 방학이 있잖아요. 방학마다 치과 한 번씩 데리고 와서 충치도 확인을 한번 해보고 영구치도 어떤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유치에 대한 부분들 한 가지 또 말씀을 좀 드린다면은 그런 속설이 좀 있어요. 아, 애들 유치 때 이 사이에 틈이 많으면 영구치가 예쁘게 난다. 사실 그거는 어느 정도 일리는 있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영구치의 사이즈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는 유치가 정말 통통하게 예쁘게 잘 났으면 영구치는 조금 삐뚤어질 확률이 좀 있고요. 유치가 듬성듬성 틈들이 있거나 이러면은 영구치가 오히려 예쁘게 날 확률이 좀 있다는 게 사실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유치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집에서 이제 자녀 키우시는 분들 아무래도 좀 관심들도 많고 그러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많이 질문을 좀 주셨던 것 같고요. 또 궁금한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제가 또 컨텐츠나 이런 것들 잘 의논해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